안녕하세요, 비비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브레이크 패드 마모 센서를 장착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마모 센서라는 게 뭐 거창한 건 없고요. 전선이 이어져 있냐 끊어져 있냐로 차량에서 마모 상태를 인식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저번에 티알더블유 패드로 교체하면서 장착되어 있는 센서를 힘으로 빼려다 끊어 먹었는데 오천 킬로미터, 뭐 육천 킬로미터로 고무줄같이 늘어나던 그 주행 가능 거리가 그때부터 사천오백, 뭐 사천삼백 뭐 이런 식으로 점점 떨어지더라고요. 브레이크 패드 센서가 어느 정도 여유치를 두고 신호를 보내는 구조니까 교체 알림이 떴다고 뭐 주행을 못하는 뭐 그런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그때부터 패드를 교환해야겠다는 계획 정도를 뭐 세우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뒷바퀴 마모 센서는 조수석 쪽에 있습니다. 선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네모난 검은 상자가 보이는데요. 여기에 차량과 센서가 연결이 됩니다. 차량과 연결된 센서를 빼주고 선이 고정된 부분을 부담없이 순서대로 빼주면 되겠습니다. 순정 센서는 한 삼만 원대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이번에 칠천 원짜리 애프터 제품의 센서를 사용했습니다. 센서의 작동 원리가 뭐 하이 테크니컬한 그런 제품은 아니니까 굳이 정품을 고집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브레이크 패드에 센서를 장착해줘야 되는데요. 마모 센서를 피스톤 면에 들어가는 브레이크 패드에 장착해줍니다. 돌기가 있는 부분이 센서가 지나가는 부분입니다. 장착은 패드 홈에 마모 센서를 넣어주면 되고요. 딸깍 소리가 나면 정상적으로 장착이 된 겁니다. 이제 분해 역순으로 조립해줍니다. 먼저 캘리퍼 바깥으로 마모 센서 선을 빼줘야 패드 장착이 수월해집니다. 브레이크 패드를 먼저 조립하고 캘리퍼 사이로 센서를 넣어도 되긴 하는데 이게 훨씬 편한 방법이니까 그냥 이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캘리퍼 뚜껑을 덮어준 뒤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가이드 볼트까지 체결해 줍니다.
제대로 된 센서라면 정확한 위치에 클립을 끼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위치에 맞춰서 장착한 뒤에 차량 접속부에 연결시켜 줍니다. 그리고 검은색 박스에 최종적으로 센서를 차체와 연결시켜주면 장착이 끝나게 됩니다. 뚜껑 꼭 닫아주시고요. 이제 모든 설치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 주차 브레이크 서비스 센터 모드를 해제해줘야 됩니다. 해제된 상황에서는 아무리 주차 브레이크를 체결하려고 스위치를 당겨도 체결이 되지 않습니다. 다시 ISTA 메뉴로 들어갑니다. 아까 들어갔던 차량 처리 서비스 기능의 현가 메뉴로 들어가서 서비스 모드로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주차 브레이크 조립 위치 비활성화 메뉴로 진입하시고요. 조립 위치 비활성화를 해줍니다. 설명대로 따라하면 해제되었던 주차 브레이크 체결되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럼 우리가 익숙하게 봐왔던 주차 브레이크 체결 알림이 계기판에 붉은색으로 뜨게 됩니다. 이제 파킹 브레이크가 걸렸고요. 이번에는 브레이크 패드를 교체했으니 주행거리 초기화를 해보겠습니다. 같은 메뉴 라인에 있고요. 리셋 메뉴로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씨비에스 리셋, 유비에스로 들어가 줍니다. 그럼 여기에 우리가 메뉴에서 익히 봐왔던 뭐 엔진 오일, 뭐 브레이크, 뭐 정기 점검과 같은 서비스 카운터가 어, 뜨게 되는데요. 이번에는 뒷브레이크를 교체했으니까 패드의 잔여 서비스 거리를 리셋하면 되겠습니다. 뒷브레이크 선택하시고 네, 계속 눌러줍니다. 어, 이게 간혹 실패할 때가 뜨는데요. 어, 저도 이제 좀 처음이라 당황했는데 뭐 당황하실 필요는 없고요. 오류에 대한 원인을 밑에 띄워줍니다. 어, 여기 읽어보니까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된 상태에서 시도해야 된다고 뜨네요. 네, 다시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시도해 봅니다. 네, 이제 브레이크 패드가 초기화되어서 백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이제 모든 작업이 끝났습니다.
저는 윈터 타이어 교체나 세차하면서 수시로 마모 상태를 점검하기 때문에 센서가 뭐 큰 의미는 없지만 교체 알람이 뜨는 게 싫어서 교체하는 거고요. 운전자의 패턴에 따라서 뭐 천차만별이긴 하겠지만 서킷이나 트랙 등 뭐 이런 특수한 주행을 하지 않고 일반 주행을 하는 운전 패턴이라면 생각보다 브레이크 패드의 성능은 좀 오래 가는 편인 것 같습니다. 추후 중고차 구매 시 이런 부분들이 힌트가 될 수도 있는데 이런 거 좀 모아서 나중에 안내하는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패드 교환 후 주행 느낌과 뭐 적절하게 교체가 되었는지 뭐 테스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날씨가 이제 추워지고 있습니다. 어, 외기온이 이제 한 십 도 밑으로 내려갔는데 이제 윈터 타이어 교체 시즌입니다. 눈이 당장 오지 않더라도 안전운전을 위해 윈터 타이어로 교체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